근데 경계하면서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거는 굉장한 장점인 것 같네요. 원래 마인크래프트는 이렇게 캐다가 진짜 뒤에 creeper 오는지도 모르고 그냥 죽는 게임인데 그래도 화면을 계속 돌려다보면서 볼 수 있는 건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. 뭐 다른 분들 막 하시네. 레몬님 안녕하세요. 근데 진짜 유튜브에서 방송하면 제가 뭐지? 그 다른 이제 마끼아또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아! 아 미친 아 잠깐만.
도대체 거기 무슨 일이 있으신 거예요, 지금?
이게 제아벌인가?
막 뭐죠? 지금 막 너무 너무 좋으셔서 막 그 실성하셨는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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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기분이가 좋은 마키아도는.
아니 뭐가 기분이 좋아. 어.
기분이 너무 좋으셨나 보다.